이거는 봤던 거 아니야? 맞아. 내 엉덩이를 존내 때렸다. <laughs> 아, 차장님이 술 좀 들어가시면 확실히 스킨십이 좀 있으신 편인 것 같더라고.
엉덩이를 때리시는군요.
아, 그게 존나 귀엽긴 해. <laughs> 렌트 존나 귀여워.
근데 렌트 존나 귀여웠어.
맞네,
어.
근데 렌트님 진짜 약간 귀여운 스타일이긴 해요.
97년생.
진짜. 왜냐면 왜 제가 이 말을 하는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. 왜 그러냐. 저의 기억 속의 렌트님은 바로 그 릴파콘 때 겁에 질려 나온 그 표정. <laughs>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 눈을 약간 슬픔이 아시죠? 슬픔이처럼 이렇게 약간 오른쪽 왼쪽 보시면서 아무 말을 못하는 표정 왜 이래요, 렌트님? <laughs> 왜 화났어요?
날 애처럼 표현하지 마. 무슨 유치원, 영어 유치원 선생님처럼 렌트 우리 렌이 오늘 표정이 왜 그럴지 모르겠까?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요? 지금 그 표정이잖아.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먼저 하셨잖아요.
진짜 너무 귀엽다. 렌트님 너무 귀여워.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제가 계속 놀렸거든. 괜찮니? 좀 괜찮겠어? 이제 나 자기 뒤졌다. 이제 자기 이제 큰일 났다고. 계속. <laughs> 그쵸, 찐 공포. <clears throat> 귀엽긴 해.
역시 현실 미모 깡패 마이구미님이십니다. 저를 이렇게 평가해 주시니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.
예? <laughs> 아니, 귀엽다는데 왜?
역시 야, 마이구미님 여러분, 진짜 어메이징 하시거든요.
<laughs> 아니, 귀엽다고 한 게 왜 이렇게 화났어?
예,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버티고가 아니라 역캠을 했었어야 돼 진짜로.
에?
아 진짜.
왜 돌리시는 거죠?
아 진짜 마이곰이 진짜 역시 현실 미모 최고 진짜. 상결님 완전 길쭉길쭉하시고 그냥 내가 봤을 때 부업이 모델이셨을 거야.
진심이에요?
캐나다 모델. 말이 되냐고. 역시 마이고미님이십니다. 역시 대단하시다.
<coughs> 아니, 귀엽다는 얘기를 했는데 <laughs> 돌아온 건 돌려짐이었고. 뭐죠?
돌려짐이 아니라 진심이에요. 마이고미는 진짜 역캠을 했어야 돼. 아, 그래서 진짜로 마이곰이 씨는 빨간 약이 걱정이 안 되는 참 참아디 참아 완전 그냥 프리패스상. 전 남캠 가면은 바로 <laughs> 여러분들 저 남캠 가면은 아, 오히려 인기 있어질 걸. <laughs> 바로 광대 모드 on이지. 난 뭐 먹방 해야지 뭐 어떡해. 그치, 진짜들만 남아버리는 거지 이제. 야, 너희들은 좋겠다. 야, 핀볼도 이제 실시간 라이브로 볼 수 있겠다. 야. 아니야, 형 잘생겼어. 난 내가 지금 여기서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논하지 않았는데 왜 갑자기 여기서 잘생겼다고 왜 갑자기 나를 위로해주는 거야 너? 너 뭐야? <laughs> 난 여기서 내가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말하지 않았는데 너 뭐야? 어? 너 설마 너 이 새끼 어? 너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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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What's going on?